새 하늘과 새 땅. 오늘은 주님 성탄 대축일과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 복음서들을 읽고 묵상하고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 성탄 대축일에 오늘 읽는 루카 복음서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마태복음서 여러 가지로 다릅니다. 태어나신 장소도 다르고 예루살렘과 나자렛, 태어나신 시기도 다르고 헤로데가 죽기 전인 기원전 4세기 이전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는 말과 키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이 있었던 기원 후 6세기에 태어나셨다는 말, 방문한 사람들도 다르고 별을 보고 찾아온 동방 박사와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알려주어 찾아간 목자들, 예수님의 탄생 예고도 다르고 남성인 요셉과 여성인 마리아 등등. 왜 이렇게 다를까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마태오 공동체나 편집자는 예수님을 유다인의 왕으로 여겼고 거기에 걸맞게 동방 박사들이 방문하여 값비싼 예물을 드렸고, 루카 공동체나 편집자는 들판에 있던 목자들이 구유에 누워 계신 예수님을 아무런 예물도 없이 예수님을 방문하여 예수님은 소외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드릴 것이 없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성경학자들과 신학자들은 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다른 탄생 얘기를 어떻게 읽고 묵상해야 하는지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여겨 동방 박사와 같이 비싼 예물을 바칠 것인지, 아니면 사회에서 소외되고 가진 것 없는 사람들 중에 계신 예수님을 아무런 예물도 없이 찾아뵐 것인지, 한 걸음 더 나가서 생각한다면 사도신경이나 니체아 신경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동정마리아에게 잉태되어 탄생한 다른 두 복음서와는 달리 마르코 복음서 공동체도 요한 복음서 공동체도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두 공동체나 편집자들은 마리아가 동정녀로 예수님을 낳으셨는지 또는 마리아가 결혼 후에 다른 자녀들을 낳았는지 낳지 않았는지는 관심이 없었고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복음서에 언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삶 속에서 어떻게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사람들이 만든 교리나 이론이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는 성가정 축일 루카복음서 2장 41절부터 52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소년 시절 이야기는 루카복음서에만 나옵니다. 예수님의 소년 시절 이야기는 정경이 아닌 다른 복음서에서도 나오지만 교회에서 정경으로 읽지 않는 복음서 또는 정경보다 더 정경다운 복음서가 정경으로 결정된 복음서 이후에 발견되었기에 다시 정경으로 인정하기 어려워 또는 제도적 문제점들이 있어 그냥 참고 자료로만 삼고 있습니다. 이런 복음서들은 교회에서 정경으로 받아들여지기 훨씬 이전 각 그리스도인 공동체 사람들은 제각기 다른 복음서를 각 공동체 구성원들이 읽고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각 복음서들은 오늘날 우리가 읽고 듣는 지금의 복음서들과 다른 이야기를 전해오고 있다는 것은 사실 놀랄만한 일들은 아닙니다. 예를 들자면 어린 예수님께서 또래 아이들과 놀면서 12마리 새를 흙으로 만들어 하늘로 던지자 12마리 새들이 진짜 새가 되어 하늘에서 하느님의 영광을 노래했다는 이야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다른 한 강도가 예수님 가족이 이집트로 피신할 때 만났고 성가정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이야기 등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소년 시절 이야기를 유일하게 다룬 루카복음서 공동체 이야기는 그리스 원문에서 직역이 아닌 의역으로 많은 부분을 생략하여 그 당시 상황을 모르고 읽으면 여러 가지 오해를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좋은 예가 성전에 계셨던 예수님을 발견한 요셉과 마리아가 묻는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줄 모르셨습니까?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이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합니다. 50절. 제 아버지 집으로 번역된 말은 그리스 원문에는 ἐν τοῖς τοῦ πατρός μου라는 문장에서 집, οἶκος란 말이 없고 복수 정관사 τοῖς는 단수인 집이나 성전이란 말 대신에 아버지의 일들, 즉 ἔργοισ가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래서 옛 영어 번역본에서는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는 표현보다는 내가 아버지 일들을 해야 하는지 왜 모르셨습니까? 라고 번역한 것입니다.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한다는 것과 아버지 일들을 하는 것과는 꽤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이 번역의 차이는 그리스도인들이 성전에 머무르는 것과 성전 밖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전에 머무르는 것을 이해하면 성전에서 하는 기도나 예배가 강조하여 활동성이 결여되어 성전 밖에서 하나님의 일들을 해야 한다는 것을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12살 이후 공생활 하시기 전 18년간의 시간은 복음서에서 다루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복음서나 다른 자료들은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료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꿈꾸셨던 가족 또는 가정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당시 유다인 남자라면 결혼하여 가정을 꾸미고 아들, 딸들을 낳아야 하는데 복음서는 이에 대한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보통 12살에서 13살에 결혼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결혼하는 것은 모세오경 토라의 창세기 1장 29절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가득 채우고 지배하여라고 하였습니다. 결혼이란 히브리어 키두시는 거룩하게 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세례자 요한도 결혼한 이야기, 가족 이야기는 없고 거칠고 넓은 들판에서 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서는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께서도 결혼하셨다던가 가정을 꾸미셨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초대 그리스도 공동체나 복음서 편집자들은 전통적 결혼관에 대한 다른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시대와 나라에 따라 결혼에 대한 각각 다른 생각과 실천 행위가 있어 왔습니다. 남녀가 만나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 기르고 아이들은 또 자라서 결혼하고, 결혼은 인류가 이 땅에 대대로 영원히 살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의문과 도전 또한 시대와 나라에 따라 있어 왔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직면한 문제, 즉 남녀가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꾸미고 아이들을 낳지 않거나 못하는 현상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묵상과 나누기를 마칠까 합니다. 왜 결혼하지 않는가? 결혼하더라도 왜 아이를 낳지 않는가? 성소수자들은 남은 남대로 여는 여대로 왜 그들만의 가정을 꾸미려 하는가?
범위를 넓히면 한 남자 여러 여자, 한 여자 여러 남자들은 왜 큰 가정을 꾸미며 사는가? 여러 가지 의문과 도전, 그리고 거기에 따른 답들은 있지만 무엇이 옳고 그르다, 좋다 나쁘다 등등 판단을 유보하거나 먼 훗날로 미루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삶 자체가 그만큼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지난번 대학이란 책에서 인용한 내 주변 사람이나 사물에 대한 관심과 거기에 따른 이해 없이는 수신도, 재가도, 피치국도, 평천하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은 만고불변 동서고금의 진리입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세상을 가늠한다는 오만함과 편견, 그리고 자기가 옳다는 독선에서 벗어난다면 세상은 확실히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제가 매주일 복음서 묵상을 통하여 나누고 싶은 것은 편견과 오만함과 독선에서 우리 자신들 모두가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누리셨으면 합니다. 어느 정도 세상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고 따뜻한 말을 하고 따뜻한 행동을 보인다면 이 세상은 정말 살기 아름답고 따뜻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올 한 해 동안 저의 유튜브를 보아주시고 들어주신 모든 분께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다가오는 새해도 몸 건강히 기쁘게 사셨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